부정어하고 either하고 곱하기가 되면 neither이 되는 거고 부정어 곱하기 or 하게 되면 뭐가 돼요? nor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neither A nor B랑 같은 말이 부정어 not이나 never 다음에 either A or B랑 같은 말이 되거든요. 근데도 여러분들은 이걸 해석을 못 한다니까. 에? 보나 안 보나 A, B 둘 중 하나가 아니다라고 자꾸 해석을 한다고요. 에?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이거 해석하라고 시키면 여러분들 과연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그 사람은 doesn't, 그죠? doesn't 다음에 여기 이제 either이 떴어요. either 다음에, 에? 자, write, or, read, the novel 요렇게 나왔으면, 자, 이거 보세요. either A or B가 우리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눈에는 분명히 either A or B가 눈에 보일 거야. 그다음에 앞에 부정어 not이 있었어요. doesn't의 not이. 그럼 이거 해석하라고 시키면 엉뚱하게 해석을 한다고요. 그 사람은 either A or B가 둘 중 하나니까 그 소설을 뭐야 쓰거나 혹은 읽을 줄 모른다 라고 잘못 해석한 거지. 그죠? 이건 해, 정확한 해석 어떻게 돼요? 이건 neither A nor B랑 같은 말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 소설을 쓰지도 못하고 읽지도 못합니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된다고. 봐. 이거 문법적인 건데 모르면 해석을 똑바로 할 수 있어 없어? 없죠? 없죠? 그래서 문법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냥 무턱대고 neither A nor B랑 같은 말이 이거다? 원리를 배웠잖아. 왜 그런지에 대해서. 문법에 대한 여러분들이 편견을 갖고 있단 말이야. 문법은 되게 어렵고 무조건 암기다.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원리를 알고 있으면 굉장히 쉬워지는 것이다. 아시겠어요? 음. 그래서 오 번의 정답은 삼 번이고, 그 다음에 육 번. 자, foolish 뭐 하대요? 응? 바보 같대요. 멍청했대요. 누가? 데이비드가 어? 뭐? 골리앗을 이긴다고 생각한 거야. 어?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이거지. 자, 그럼 여기 봅시다. it는 뭐가 되느냐? 가주어가 돼요. 가주어. 그 다음에 여기 부정사 이하가 뭐가 된다? 진주어가 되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가 되는 건데 이것도 이것도 여러분들 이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나와요. 교과서에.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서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부정사 앞에 뭘 쓴다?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죠. 그런데 사람의 성격이라던가 또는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나왔을 때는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바뀌잖아. 의미상의 주어 개념이.
그럼 여기서 자, foolish가 뜻이 뭐예요? foolish란 요 표현은 멍청한, 어리석은, 사람의 성격, 성질 형용사니까 for이야, of야? of 플러스 목적어라 그랬지. 목적어니까 소유격이 아니고 일 번이죠. of David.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건데 of 플러스 목적격인데 이것도 왜 그런지 이유가, 자, 봐. 원리를 하면 쉬워져요. 봐. 일단은 왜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부정사 앞에다가 하고 많은 전치사 중에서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쓸까? 이거부터 먼저 알아야 된다고. 예? 예, 봅시다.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응? 수도 없이 많이 하겠지만은 수업 시간에 전치사 for 뜻 몇 가지다? 네 가지라고요. 예? 전치사 for 뜻 몇 가지? 네 가지. 이 네 가지만 알면 해석 다 합니다. 해석 다 해요. 예? 자, 첫 번째는 뭐뭐 때문에 원인, 뭐뭐 때문에 원인. 두 번째는 뭐뭇을 위한 목적, 어? 뭐뭇을 위한 목적. 세 번째는 어딘가에 향해서 방향, 어? 어딘가에 향해서 방향의 뜻이 있고, 마지막으로 찬성의 뜻이 있어요. 찬성. 아시겠죠? 예. 전치사 for 하게 되면 뭐뭐 때문에 원인, 뭐뭇을 위한 목적, 어딘가에 향해서 방향, 네 번째 찬성. 그러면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왜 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느냐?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일 번 아니면 이 번의 용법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 해석을 할 때는 우리가 부정사하고 동명사하고, 아, 이게 저 뭐냐, 의미상의 주어하고 부정사의 관계는 의미상의 주어가 부정사 하는 겁니다 라고 해석을 한다고 이렇게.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가 부정사를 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에? 그럼 뭐야? 데이비드가 골리앗을 이긴다고 생각한 거야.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의미상의 주어가 부정사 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왜 의미상의 주어가 부정사 하려고 할까요? 원인이 있겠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뭘 위해서 의미상의 주어가 부정사를 하려고 할까요? 목적이 있을 거란 말이지. 괜히 그런 거 아니잖아. 에? 데이비드 입장에서는 아, 내가 골리앗 이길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런 생각을 했느냐? 원인하고 이유가 있을 것이며 무엇을 위해서 이런 생각을 했느냐? 목적의 의미가 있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를 앞에다가 다른 전치사는 안 되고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거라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그런데 왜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나왔을 때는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바뀌느냐? 전치사 of의 뜻 중에 무슨 뜻이 있다? 뭐뭐? 의, 소유의 뜻이 있죠. 소유, 소유. 나의 자전거 하면 무슨 뜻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소유하고 있는 자전거니까 뭐야?
의미상의 주어의 누구누구의 성격 성질이라고요. 여기선 누구야? 데이비드의 성격 성질이 foolish했던 애야, foolish했단 얘기야. 그러니까 누구누구의 성격 성질이니까 요때는 뭘로 써야 돼요? of로 바뀌는 거지. 괜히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왜 앞에다가 for 플러스 목적격? 원인, 이유 혹은 목적의 의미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을 의미하는 형용사가 나오면 왜 of로 바뀐다? 누구누구의 성격 성질이니까 of로 바뀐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해하면 될걸. 이걸 왜 외우고 앉아있냐. 됐나요? 네. 자, 넘어가서 칠 번 봅시다. 칠 번. Astonishing 하게 되면 놀라운. 놀라운 육백 권, 그죠? 육백 권, 육백 권의 책이 있대요. 어? 그 나라에 관련된 이 책이 출판되었대요. 일본에서. 지난 십 년 동안에. 이런 말을 썼네. 자, 그러면 봅시다. 요렇게 이제 전명구를 딱 빼고 보세요. 그러면, 어? 주어, 동사, 수일치를 물어본 거야. 요것도 요렇게 전명구 딱 빼고 보세요. 음. 여기까지 됐죠? 예. 자, 그러면 음? 육백 권의 책이 출판되어졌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에. 예? 자, 십 년 동안에 이런 말을 썼네요. 여기까지 됐죠? 음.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요건 요거 때문에 그래. 지난 몇 년 동안이라고 decade가 십 년이야, 십 년. 지난 십 년 동안이면, 응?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난 십 년 동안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지난 십 년 동안이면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난 십 년 동안 아니에요? 맞죠? 맞지? 예. 그리하여서 blank 안에 뭐가 들어간다? 현재 완료가 들어가야 돼. 과거부터 현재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현재 완료가 들어가야 되죠. 여기까지 됐지? 됐지? 예. 그러면 예, 봐. 이건 문제가 잘못된 거예요. 관사 an 쓰면 안 돼요. 왜냐면 a나 an 다음엔 단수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books는 복수명사잖아. the로 바꾸세요. The. 그 나라에 관련된 깜짝 놀랄 정도만큼의 육백 권의 책이 이거야. 그러면 주어가 복수죠? 그럼 뭘 써야 돼? have been pp. 정답은 삼 번이죠. 봐봐. 일단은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건 have 피피나 has 피피인데 주어가 복수니까 have 피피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능동이 맞냐 수동이 맞냐도 한번 따져보시면 이거 여러분들 have been pp, have been 피를, been 피피를 우리가 현재 완료의 수동태라고 한다고. 능동 수동 다 해석인데, 에? 깜짝 놀라울 만큼의 육백 권의 책이 능동으로 출판한 게 아니잖아요. 출판되어져 왔습니다. 그러니까 수동태까지 쓴 건데 어찌하였던 우리한테 필요한 건 현재 완료는 있어야 되니까 has 피피나 have 피피인데 주어가 복수니까 have 피피라고. 알겠어요? 어, 그럼 정답은 삼 번인데 여기 보세요. 이거 해석이 지난 십 년 동안이라고 했죠? 그럼 영어 잘 들어. 영어에서 지난 뭐뭐 동안이라는 표현이 총 몇 가지가 있느냐? 여덟 가지가 있어요. 짜증나죠? 어? 킹받지, 그지? 예? 근데 그럴 거 없어. 왜 그런지 알면 돼. 봐. In, for, over, during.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쓰였던 전치사 in, for, over, during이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전치사 in, for, over, during이 뜻이 뭐라고? 뭐뭐 동안에. 그 다음에 the last, the past가 떠요. 여러분들 the last, the past는 뜻이 뭐예요? 지난의 뜻이죠. 지난. 그러니까 in, for, over, during이 뭐뭐 동안이고 the last, the past가 지난이란 말이야. 이거 다음에 시간이나 기간이 뜨면 당연히 지난 뭐뭐 동안이 아니겠어요? 여기 보세요. 이거 네 개 중에 during, 그 다음에 the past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뭐뭐 동안에. 근데 decade니까 지난 십 년 동안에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사 곱하기 이니까 경우의 수는 여덟 개가 나온다고. 그래서 지난 뭐뭐 동안의 표현 총 여덟 가지가 있는데 얘네는 당연히 현재 완료를 쓸 수밖에 없어요. have 피피라던가 has 피피를. 그럼 왜 그럴까? 너네 지난이라 말 자체가 뜻이 뭐예요, 여러분들? 지난? 과거잖아요. 지난이 과거인데 과거부터 얼마 얼마 기간 동안이면 당연히 과거부터 현재까지 아니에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의미하는 게 현재 완료 아닙니까? 그죠? 응. 그래서 정답은 주어 동사 수일치까지 고려해서 삼 번이 들어간다. 삼 번. 됐죠? 응. 그 다음에 팔 번 보세요. 팔 번. 요것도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워요. 그 사람이 자기가 뭐야 해야 할 일을 잘 해냈대. 그래서 승진했대. 그리고 기대하고 바란대요. 한 여자와 결혼하기를. 회사에서 일 잘해가지고 승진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자친구한테 가가지고 야, 나 승진했으니까 결혼하자 이거지. 결혼하기를 기대한다 바란다 이건데, 자, 이거는 여러분들 동사 세 가지의 병렬 구조예요. 잘했다. 동사 컴마 be 피피 수동태 동사 and 또 동사 이렇게 쓴 거지. 동사 컴마 동사 컴마 and 동사의 병렬 구조라고요. 그런데 이거 다 알 건데 look forward to, look forward to 손꼽아 기다리다, 학수고대하다. 이때 to는 to부정사 to예요? 전치사 to예요? 전치사 to죠. to부정사 to가 맞냐 전치사 to가 맞냐 되게 많이 물어본다고. 전치사 to니까 부정사 써야 돼, 동명사 써야 돼? 동명사 써야 되므로 동명사는 ing 형태 아닙니까? 그러니까 삼 번 아니면 사 번일 거예요. 그죠? 그런데 여기 보세요.
Marry는 절대적인 타동사입니다. 누구누구와 결혼하다. Marry는 원래 타동사였어요. 항상. 얘는 무조건 타동사예요. 타동사는 전치사 없이 이렇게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 수반하는 거니까 삼 번이에요? 사 번이에요? 사 번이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시험에 to부정사 to로 봐야 되느냐 전치사 to로 봐야 되느냐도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죠. 꼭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 marry는 절대적인 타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에서 중요한 거 하나 공부할 건데 잘 들으세요. 자, 경찰관이 try to 부정사는 뜻이 뭐예요? try to 부정사는 노력하다죠. try 다음에 부정사를 쓰면 해석이 노력하다가 되고 try 다음에 동명사 쓰면 시험 삼아 해보다. 그죠? 시험 삼아 해보다. 그래서 시도하다 의미도 있죠. 그럼 왜 그럴까? 왜 부정사 다, try 다음에 부정사 쓰면 노력하다 의미가 되고 try 다음에 동명사 쓰면 시험 삼아 해보다, 시도하다 의미가 될까? 이건 부정사하고 동명사하고의 성질 차이 때문에 그렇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부터 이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건데, 응? 부정사는 미래적 의미일 때 쓰는 거고 동명사는 과거적 의미일 때 쓴다. 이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건데 왜 그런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잘 들으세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문법은 무식하게 외우는 게 아니, 아, 아니에요. 원리를 이해를 해야지. to 플러스 원형이 to 원형, 부정사가 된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런데 to라고 하는 요 단어는 사전에 전치사라고 나오는데 뜻이 되게 많죠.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어떤 용법이 있냐면 장소의 이동 전치사 용법이 있다고요. 해석이 어디 어디로라고 해석이 되죠. 항상 그래서 우리 해석할 때 장소 앞에 to가 뜨면 어디 어디로라고 해석하는 거죠. 여기 보세요. 장소 앞에 to. 그 사람이 제주도로 went 갔다. 그죠? 어디 어디로 장소의 이동이니까 그 사람이 제주도로 갔다라고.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죠? 예. 근데 뒤에 동사가 붙었고요. 동사는 언제 했냐 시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동사는 언제 했는지 시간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옛날에 했으면 과거고 지금 하고 있는 건 현재고 앞으로 할 거면 미래 아닙니까? 이걸 우리가 시제라고 하죠. 시제. 그럼 봐. to라고 하는 단어가 장소의 이동 전치사의 용법이 있었어요. 어디 어디로. 거기다가 더하기 동사는 언제 했냐 시간이 중요한 거니까 요 두 가지가 더하기 결합이 되면 시간의 이동으로 바뀌겠죠. 장소의 이동이었다가 더하기 동사는 언제 했냐 시간이 중요하니까 시간의 이동으로 바뀐다고. 그러면 이걸 그림을 그려보면은 A라는 시점이 있고 B라는 시점이 있을 때 A에서 B로 이렇게 이동한다는 개념이잖아요. 그럼 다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미래 쪽으로 가고 있죠. 미래. 그래서 부정사는 뜻이 미래적 의미일 때 쓰는 거고 동명사는 반대 개념이었던 과거적 의미일 때 쓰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일 때 연락에 외웠겠지만은 전치사 뒤에는 부정사야 동명사야? 동명사 돼야지 부정사는 안 된다를 외웠을 건데 외울 이유가 일도 없는 건데 외운 거잖아요. 그죠? Be proud of는 자랑스러워하는 건데 그 사람이 부유한 걸, 부자인 걸 자랑스러워한다는 건데 of가 전치사네? 그럼 이거 쓰면 안 된단 말이야. 동명사 쓴단 말이야, ing를. 근데 왜 그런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영어는 영어는 절대 의미적으로 형태적으로 뭐가 되면 안 돼요. 중복이 되면 안 돼요. 다시, 영어는 절대 의미적으로 형태적으로 뭐가 되면 안 된다고요? 중복이 되면 안 돼요. of가 전치사인데 to부정사 to도 원래 뭐였어요? 장소의 이동 전치사였었단 말이지. 그러면 전치사 전치사 중복 형태가 돼야 안 돼? 안 된단 말이지. 그래서 전치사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부정사는 안 되는 거고 동명사만 정답이 되죠. 이렇게 원리를 알고 있으면 쉬워. 그럼 봐. try to 부정사는 노력하다지. 노력하는 건 뜻이 미래적 의미죠. 앞으로 뭔가를 하고자 하는 게 노력하는 거잖아. 미래니까 부정사랑 쓰여갖고 해석이 노력하다가 되고 try, 다, try 다음에 동명사는 과거적 의미라고. 과거. 해본 거잖아. try 동명사는 시험 삼아 해보다. 해본 건 과거적 의미잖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해본 거니까 시도한 거지. 그러면 구 번 보세요. 해석이 노력하다이냐 아니면 시험 삼아 해보다 시도하다이냐. 경찰관이 stepdaughter, 의붓딸, 친딸 말고 의붓딸, 의붓딸한테 말을 걸려고 노력을 했어요. 집에서. 그러나 stepfather, 의붓 아버지가 말하기를 경찰한테, 예? 안 듣는다. 아, 듣지 말아라. 그녀의 말을 듣지 말래요. 왜? 그 의붓딸 그녀가 규칙적으로 어 뭐야 계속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걔 말 믿지 말란 얘기야. 여기까지 알겠죠? 예, 그러면 여기 봅시다. 그러면 노력하다 맞죠? 예? 경찰관이 집에 찾아와가지고 어? 의붓딸의 말이야 뭐 말을 걸려고 의붓딸한테 말 걸려고 노력을 했으나 근데 아버지가 말을 하기를 의붓 아버지는 에이, 제 말 믿지 마세요. 제 구라 맨날 쳐요. 이거 아니야. 예? 예. 그러면 뭐 뭐가 틀렸어요? 일단 틀린 건 이 번이죠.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그 우리가 준동사라고 해서 세 가지가 있죠. 부정사가 있고 또 동명사가 있고 또 분사가 있죠. 요 세 가지. 자, 이 세 가지 우리가 왜 준동사라고 하는 거냐면 원래는 동사 원형이죠. 앞에 to 붙이면 뭐가 돼요? 부정사가 된다며요? 뒤에 ing가 붙으면 동명사 또는 현재 분사가 돼버려. 뒤에 ed가 붙으면 과거 분사가 돼버리지. 그러니까 부정사, 동명사, 분사는 원래 동사였는데 동사 앞 또는 뒤에 뭘 붙여가지고 부정사, 동명사, 분사라고 하는 거거든. 그럼 원래는 동사였잖아요. 그래서 준동사의 공통성질, 뭐 동사의 성질을 유지를 하더라. 맞잖아요? 원래 동사였었잖아. 원래는 동사였는데 앞에 to 붙이면 부정사가 되고 뒤에 ing가 붙으면 동명사나 현재 분사가 되고 뒤에 ed가 붙으면 과거 분사가 되는 거니까 원래는 동사였기 때문에 부정사, 동명사, 분사 요 세 가지는 동사의 성질을 유지해요. 그래서 부정 형태가 존재할 수 있죠. 동사가 긍정도 있지만 부정 형태의 동사도 있잖아요. 그래서 준동사도 부정 형태가 존재를 할 수 있는데 준동사의 부정 형태는 바로 앞에 not이나 never를 쓴다. 알겠어요? 부정사가 됐든 동명사가 됐든 분사가 됐든 준동사 부정할 때는 항상 준동사 바로 앞에 not이나 never면 어떻게 써야 돼요? 순서 바꿔야죠. 부정어 not을 먼저 쓰고 to 원형 쓴 거 아니야. To listen 이렇게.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틀렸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이해되시죠? 네. 자, 그 다음에 십 번은 여러분 이건 어법이라 외우셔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이 외우셔야 되는데 일단은 일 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보세요. Sometimes 때때로, 그죠? 자, 어, 내 brother들이 끝냈대요. 뭘? 그 신문 읽는 걸 끝내고 난 다음에 내가 허락을 받았다. 어? 그러니까 형, 형들이, 형들이 먼저 신문을 읽고 나고 난 다음에 brother가 여러 명이잖아. 어? 형들이 신문을 읽고 난 다음에 내가 그 신문을 내 방으로 가져가도록 허락을 받았대요. 형들이 먼저 읽고 난 다음에 신문을. 어? 형제끼리 순서가 있는 거야. 에? 첫째 형이 먼저 보고 둘째 형이 먼저 보고 내가 막내면 내가 마지막에 허락을 받은 거다. 그 신문을 방을 좀 방에 가져가는 거죠. 여기까지 알겠죠? 어, 일단은 요건 맞죠. Finish가 뜻이 뭐예요? 무언가를 끝내고 끝마치는 거지. 그럼 잘 한번 생각해봐. 이거 뭐 물어본 거예요? 부정사 쓸래, 동명사 쓸래 물어본 거지.
부정사는 기본 의미가 미래, 동명사는 과거적 의미일 때 쓴다며. 그러면 finish는 무언가를 끝내고 끝마친다는 거니까 겪어보지 않은 미래를 끝내고 끝마치는 게 아니죠. 과거부터 해왔던 걸 끝내고 끝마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우리 봤다시피 과거적 의미니까 동명사 써야지 부정사 쓰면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그래서 여기에 일 번에 부정사 말고 동명사 쓴 건 맞는 거예요. 여기까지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중요한 표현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 spend가 나와 있죠. spend하고 waste. 동사 spend하고 waste의 목적어 자리에 시간이나 돈이 나오면 동명사 쓰세요. 이거 시험 되게 잘 나와요. 동명사의 관용 표현이에요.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뭐뭐 하면서 돈을 쓰다. 됐어요? 네. 얘들아, 이거 봐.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근데 외우면 되는 건가? spend하고 waste의 목적어 자리에 시간이나 돈이 나왔을 때 부정사 쓴다고요? 동명사 쓴다고요? 동명사 쓴다고요. 왜? 뜻이 뭐라고? 뭐뭐 하면서 돈을 쓰다. 썼잖아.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시간 보냈잖아. 과거적 의미네. 다시. 동사 spend하고 waste의 목적어 자리에 시간이나 돈이 나왔을 때는 절대 부정사가 아니고 동명사 쓴단 말이야. 왜? 해석, 해석을 해보세요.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낸 거지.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낸 거잖아. 보낸 거잖아. 보낸 건 과거잖아요? 뭐뭐 하면서 돈을 쓴 거잖아요. 뭐뭐 하면서 돈을 쓴 거잖아요. 쓴 것도 뭐예요? 이미 써버린 과거적 의미 아닙니까? 그래서 spend하고 waste의 목적어 자리에 시간이나 돈이 나왔을 때 미래적 의미의 부정사가 아니고 과거적 의미의 동명사 쓰게 돼 있는 거라고. 여기까지 이해가 돼요? 봐, 이해가 되잖아요. 원리를 배우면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된다니까. 문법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틀린 거는 삼, 이 번 틀렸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삼월달, 사월달에 문법 이론 과정에서 배울 내용인데 수동태에서 배울 건데 be let 부정사란 말은 없어요. 이 말 자체가 없고 항상 뭐로 고치느냐? be allowed 부정사로 꼭 고쳐야 됩니다. 굉장히 뭐뭐 하도록 허락을 받다. 이걸 여러분들 나중에 이론 과정에서 이론 과정에서 사역동사 let은 절대 수동태가 안 되기 때문에 be let 이렇게 수동태 안 돼요. be let 부정사 하면 안 되고 be allowed 부정사로 고쳐라. 뭐뭐 하도록 허락을 받는 거다라고 해석을 하더라 이거죠. 이렇게 배울 거예요. 그래서 let이 아니고 allowed로 고쳐야 돼요. 이 녀석을.
Was allowed 다음에 부정사로 고치겠죠? 어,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그런데 일 번하고 사 번 보기가 굉장히 중요했다고요. 좀 전에 부정사, 동명사하고 원리를 알려드렸죠. 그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음, 왜 문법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거는 이제 우리 정규 수업을 듣고 있는 우리 현장 강의 친구들 또는 인강으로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 다 배웠던 겁니다. 선생님한테. 이거하고 요거하고의 엄청난 차이. 첫 번째 거는 과거 동사로 쓴 거고요. 두 번째는 현재 완료로 쓴 거잖아요. has pp. 엄청난 차이가 존재를 하죠. 자, 위에 거 해석을 해보면 그 사람이 과거에 한국에 방문했다. 그죠? 그 사람이 과거에 한국을 방문했다. 그럼 그 사람은 지금 현재 한국에 있어요, 없어요? 에? 그 사람이 과거에 한국에 방문했어. 그럼 지금 한국에 있어, 없어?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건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없다라고 합니다. 자꾸. 그러니까 문법을 못하니까 해석을 엉뚱하게 하시는 거야. 과거 동사는 과거의 팩트만 우리에게 알려줄 뿐 더 이상 없어요. 그 사람이 과거에 한국에 방문한 건 팩트 맞는 사실이야. 그 사람이 과거에 한국을 방문한 건 맞죠? 근데 지금도 한국에 있는지 어? 다른 나라 갔는지는 모르는 거지. 없다가 아니고 모르는 거라고. 근데 아래 걸 한번 해석해 보면 현재 완료가 나왔단 말이죠. 완료는 무슨 뜻이야? 끝난다는 개념이야. 근데 언제 끝난 거야? 현재 끝났으니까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언제 시작한 거야? 과거지. 그래서 현재 완료가 뜨면 항상 해석이 과거부터 현재까지란 말이에요. 그럼 이건 무슨 뜻이에요? 그 사람이 과거에 한국에 방문해서 지금 현재도 한국에 머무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위에 거는 과거에 한국에 왔지만 지금 현재 한국에 있는지 없는지는 물음표, 모르는 거지만 얘는 지금도 한국에 있는 거죠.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해석할 때 동사 시제를 정확히 봐야 돼요. 어떤 시제를 썼냐에 따라서 의미가 분명히 달라지고, 달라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하나, 사고력이 중요하다고 독해할 때 이때 최소 그 사람은 누가 아니다. 에? Non Korean이다. 한국인이 아니잖아요. Non Korean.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방문했다 하면 안 된다고요. 여기 도시면 되죠. 제주도, 부산, 뭐 강원도, 울릉도 등등등등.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에 있는 어떤 도시를 방문했다 이건 되지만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방문했다는 절대 안 되니까 어? 이때 최소 그 사람은 절대 한국인이 아니었. 그죠? 이거 가지고서 독해 시험에 추론 암시 문제, 일치, 불일치 문제 낸다고.
그 사람이 정확히 어느 나라 사람인 건 모르지만 최소한 한국인은 아니었던 거지. 이렇게 시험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단지 주어는 은는이가, 동사 이다 하다, 목적어 을를. 그건 글자 글자 그냥 읽기만 한 거지 정확한 독해가 아니죠. 독해 잘하는 거는 우리가 단어하고 문법이 뒷받침이 돼야지만이 정확한 해석이 되고 거기다가 이렇게 숨은 의미를 알아야 돼요. 그런데 또 상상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상상을 해요? 선생님, 만약에 이때 그 사람이 이민 간 사람이면 되잖아요. 이민 간 사람이 우리나라 방문했다 되잖아요. 그러면 이 단어 세 개, 어? 그 사람이 이민 갔다는 사실이 어디 있어요? 그럼 본인께서 상상하신 거죠. 독해할 때 상상하면 다 틀리게 돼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봐야지. 이 세 단어에 그 사람이 이민 갔다는 얘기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걸 왜 강조한다? 문법이 돼야지만이 올바른 해석이 되고 거기다가 사고력을 더해야지만이 정확한 독해를 하는 거지. 단지 해석만 잘한다고 독해 잘하는 게 아니고요. 문법 못하면 해석도 이상하게 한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법의 중요성을 꼭 머릿속에 유념하면서 공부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편입 공부 시작할 때. 아시겠나요? 됐죠? 어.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